안녕하세요, 김정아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코로나가 없는데 방학 거리 두기를 하는 북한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는 5월 4일 데일리 NK가 내보냈고요. 세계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지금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은 지금까지도 계속 코로나는 없다고 주장을 했죠. 근데 북한에서는 지금 학교들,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중고등학교가 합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중학교라고 부르는데 이 학교들이 지금 방학을 5월 20일까지 지금 연장을 한다고 합니다. 북한에서 방학과 거리두기 연장은 사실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 이런 상태라면 연례 행사로 진행하던 모내기 총동원도 불가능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지금 모내기가 5월 1일부터 원래 시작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4월 달에 이제 공부가 시작되게 되면 북한은 절기가 한국보다 조금 절기가 춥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5월 저희 시골에 내려가 보니까 4월 중순 좀 지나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모내기가 한참 시작되는데 이제 5월 중순까지 끝내는데 북한 같은 경우는 절기가 조금 늦고 함경북도하고 황해도하고 절기가 완전히 좀 다릅니다. 그러면 황해도 쪽에는 지금 모내기가 나가야 됩니다. 평안도하고 황해도는. 그러나 함경북도 쪽에는 모내기가 5월 중순 좀 지나야 함경도 쪽은 이제 좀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모내기 총동원도 지금 이제는 못 나간다는 소리가 나오죠. 그럼 모내기 총동원이 못 나오면 북한도 한국처럼 농촌의 인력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근데 한국은 농촌의 인력이 부족하더라도 기계로 상당한 걸 많이 모내기를 진행하잖아요. 북한은 기계가 없고 100% 고진 수동으로 진행합니다. 기계도 제대로 작동된 게 거의 없어요. 이 기사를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걸 조금만 공개를 하게 되면 오히려 더 국제사회 지원도 받는데 저들이 가장 더 무서운 게 뭘까? 지난 제가 북한 코로나 문제로 제가 이슈를 할 때 많이 여러 번 지적했지만 결국은 그들이 가장 두려운 것은 민심. 이러한 민심의 혼란을 더 두려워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발생자는 나지 않았지만 그 발생 예방을 위해서 개학을 미룬다. 근데 이게 좀 앞뒤말이 안 맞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과연 이 문제를 북한이 어떻게 타개해 나갈지 참 궁금하네요.
첫 번째 이슈가 북한의 코로나 때문에 방학 거리두기를 20일까지 연장한다는 이슈였습니다. 다음 황당한 이슈, 오늘 시간에 두 가지 이슈를 전해드리는데요. 다음 황당한 이슈가 뭐였냐면 5년 내에 휘발유 차로 개조하랍니다. 북한도 대기오염이 심각하다고 5년 안에 휘발유 차로 교체하랍니다. 북한 당국이 자동차로 인해서 대기오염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총력 대응을 선포하고 다양한 대책을 마련한 것이 지금 뒤늦게 전해졌는데, 3일 데일리 NK 내부 소식통에 의하면 북한 당국이 오염물질 방출을 주요 원인으로 노후화된 자동차를 지적하고 국토환경보호성을 중심으로 지난 4월부터 대대적인 검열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문제가 드러난 자동차 경우에 운행을 제한한 방식을 채택했다는데, 이 방법도 지금 대기오염 문제로 우리 한국이 시행한 방법 아닌가요? 네, 노후화된 차량들 교체하는 문제. 그러고 보면 북한이 우리 한국 뉴스를 참 잘 보고 있다는 걸 의미하네요. 또한 디젤류로 운행하는 자동차도 차츰 없애겠다는 방침을 내세웠다고 하는데, 일단 북한에서는 롱구방이라고 말합니다. 한국에서는 승합차라고 말하죠. 승합차와 성묘용 버스는 향후 운행하지 못하겠다는 입장도 지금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있었던 디젤류 차들은 당장 교체할 수 없는 형편에서 올해부터 5년 안으로 모두 휘발유 차로 개조하지 않으면 국가가 회수 및 폐기를 하겠다고 경고를 했다네요. 이게 국가 몰수 형식의 공산주의 체제 운영 방식이거든요. 저런 일이 하도 다반사라서 한국 분들 보기에는 경악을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노후화 차량을 교체하게 되면 그나마 국가 지원금이라도 나오죠. 북한은 아닙니다. 폐기하면 폐기하는 게 그걸로 끝입니다. 다만 여기서 5톤 이상의 화물차는 예외로 뒀다는데, 제일 문제가 이 5톤 이상의 화물차인데 <laughs> 저걸 예외로 두면 어떡해. 야, 참 운영 방식을 참 아이러니하게 진행하네요. 경제활동 운영이 필수라는 점에서 북한 당국이 어쩔 수 없는 결론으로 내놨답니다. 아울러 북한 당국이 개인이나 기업소가 운영하는 자동차를 철저히 관리하겠다는 방침도 전달했는데, 자동차 운행 승인은 이제 철저히 국가가 지시에 따라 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답니다. 원래 북한의 모든 차량들 원래는 국가 소유였어요. 개인 소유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권한행군 시기에 들어서면서 벌이 서비차라는 말이 이걸 서비차를 어떻게 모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전달을 했으면 좋을까요? <laughs> 서비차라는 게 돈 내고 일정 기간에서 결국은 화물 차량입니다. 화물 차량이나 냉동 차량 이런 차량들이 만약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화물 물동량을 이동하는 차량인데 여기까지 가는 대중교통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면 그 차량들의 돈을 일정 금액 내고 부산까지만 가는 중간에 어디 어디 내리면 된다 이러면 거기까지 가는 거리를 그 금액 같은 경우에는 거진 이거 자동차 물주들이 정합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내고 가는 차량들을 북한에서는 서비 차량이라고 말해요. 서비차, 보리차 이렇게 말하거든요. 대체로. 지금 그런 고난의 행군식의 이 모든 시스템이 정지가 되면서 이런 차량들이 상당수 많이 늘어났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거는 그런 차량들을 단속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차량들이 그때 이렇게 나오면서 그 분야, 그 운송업이 상당히 활발되면서 서비차, 보리차로 순수 돈을 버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보리차를 하면서 이 차량들이 개인으로 등록된 경우 아니면 어느 기업에 적을 두지만 실제 딱 그 기업의 일은 안 하고 개인 보리차로만 활용하는 그런 차들도 상당히 많은데 이런 차들이 지금 상당히 단속을 하겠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밖에 만연한 연료 부족으로 적극 대처하는 방안으로 대체 연료를 사용할 것을 주문하기도 했는데 여기서 목탄차 사용을 적극 고민해 보라는 제안도 했다고 합니다. 이게 향후 디젤류 자동차 수입하지 않아야 된다는 입장을 전달하면서 국가보위성에서는 이를 적극 단속하라고 지시했는데 이 밖에 당국은 만연한 연료 부족으로 적극 대처하는 방안으로 대체 연료를 사용할 것을 주문했는데 그 대체 연료가 뭐냐면 목탄차랍니다. 목탄차가 더 대기오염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대체 연료를 지금 쓰지 않기 위해서 말로는 환경오염을 위해서 대기오염을 위해서 디젤류 차를 쓰지 마라, 휘발유 차를 써라 하는데 휘발유 차도 결국은 대기오염 되거든요. 근데 이 디젤류하고 휘발유보다 더 큰 대기오염은 목탄차거든요. 근데 목탄차를 쓰라고 하네요. 가만히 기사 전체를 다시 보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결국은 연료 수입의 문제로 인한 걸 지금 미리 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것을 대북 제재 때문에 연료 수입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막히기 때문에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는 목탄차를 써라 라는 말을 못 하겠으니까 환경 오염을 지금 대기 오염을 구실로 잡아서 북한은 상당히 그래도 한국보다 청정지역이거든요. 연료를 쓰지 말고 목탄차를 써라 라고 지금 지시를 살짝 애둘러서 한 것 같은데 지금 통나무 불을 지피는 과정에서 나오는 연기가 오염의 원인이 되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 대해 당국은 당장은 아니지만 해결해야 한다는 모호한 답변으로 일관하고 있다는 게 지금 소식통의 답변이랍니다. 진짜 황당하네요. 네, 한국과 같이 발전돼서 수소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꿈도 못 꾸니까 지금 다시 50년대에 목탄 차량으로 지금 싹 다 전환을 하라라고 하는데, 이러한 정체성이 없는 지시가 내려오면 그것이 바로 다 민심을 흔드는 과정이 됩니다. 이게 결국은 나이 어린 대통령이 올라오니까 지시도 감나무를 갑자기 다 베어버리고 거기에다가 뭐 양어장을 건설하라 이런 황당한 지시들이 전해 내려와 가지고 나이 어린 지도자가 올라서니 지시도 참 그 수준에 맞게 황당하다라는 얘기가 나왔댔거든요. 또 이런 황당한 지시들이 나오네요. 네, 오늘의 기사에서 코로나는 없는데 방학은 20일까지 더 연장을 하는 북한의 아이러니한 정책들, 또 5년 안에 휘발유차로 무작정 모두 개조하지 않으면 무작정 회수하겠다는 이런 황당한 정책, 그 대기 오염의 대안으로 오히려 목탄차를 쓰라는 이런 황당한 지시들이 북한 사람들이 어리둥절해하는 이런 북한 내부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늘 영상 마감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지금 지난주에 대소동이 일었죠. 네, 김정은 유고설과 함께 그 유고설에 관련된 잘못된 정보를 내다 놓은 탈북민 출신들 국회의원분들 두 분에 대한 인신공격 문제 제가 이슈로 많이 올렸습니다. 이 문제를 또 다시 이 영상 찍을 때 한 번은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짧게 영상을 남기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히려 또 뭐 계속 지금 그 이슈를 정부 공영방송들이 막 뉴스로 지금 며칠째 다루더라고요. 제가 앞서 방송에서 북한 김정은 유고설은 북한의 대남 전략이라고 분명히 말을 했고, 이러한 대남 전략에 우리가 말려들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북한이 원하는 의도대로 지금 언론이 또 흘러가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 두 사람 국회의원 된 거 누구보다도 배 아파하는 게 북한입니다. 전몽철 의원이 국회의원 됐을 때도 정말 별 있는 험담 없는 험담 다 만들어서 악의적인 영상을 올렸던 게 북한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오히려 정부 여당에서 그 두 사람 뭐 국회의원 취소시켜야 된다, 네, 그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정말 황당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나가는 건 좀 너무 지나친 발언 같고요.
북한이 원하는 대로 이슈가 돌아가는 걸 우리가 막지 않으면 누가 막아주지 않습니다. 북한이 원하는 대로 이슈가 돌아가는 것만큼은 많은 분들이 함께 동조를 해서 그걸 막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탈북민들 정보 문제, 강철한 TV에서 강철한 대표가 이미 한번 지적을 했더라고요. 탈북민들 정보 문제, 누구보다도 대한민국 국정원과 대한민국의 북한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 탈북민들에 상당히 의존해서 그 정보들이 지금 구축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주는 정보는 거의 진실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의 진실이 있다면 거기에는 분명히 그들만의 전략이 있고 묘책이 숨겨져 있는 정보들입니다. 근데 탈북민들은 그런 묘책을 부릴 이유가 없어요. 왜? 그 땅을 등을 지고 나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대한민국 국민으로 지금 살면서 오히려 대한민국에 더 유리한 정보들을 최대한 다 풀어놓으면 놓았지 가짜 정보 주지 않습니다. 북한이 지금 이번에 의도한 거는 탈북민들, 제가 앞서 방송에서 분명히 말했잖아요. 탈북민들 이 남한 사회에서 매장되길 원하는 거 가장 북한이 바란 첫 번째 대남 전략의 가장 큰 목표라고. 탈북민들 정보가 가짜라는 걸 유도해야 북한의 진짜 정보들이 남한 사회에 와서 아무리 불어놔도 그 진짜 정보들이 남한 사람들이 믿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전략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북한의 보위부가 상당한 묘책으로 해서 북한에서의 다양한 부분에서 보위부를 통해서 이민반을 통해서 주민들을 통해서 소문을 퍼치는 역할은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에도. 저도 보위부 스파이 3년 동안 지내면서 북한의 그 무기 탄약고를 제가 관리했던 부분 영상을 제가 올린 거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무기 탄약고를 관리할 때 제가 보위부 스파이까지 함께 진행했습니다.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 자리가. 그래서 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제가 사리원 땅을 힘들게 거주 등록을 했던 그 사리원 땅, 사리원식 거주 등록을 하는데 상당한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저는 오직 내 힘으로 오직 제대군인증 하나 가지고 내 실력으로 내가 그 사리원 거주를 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3년 만에 내가 그 보위부 스파이 일, 그리고 무기 탄약고 관리하는 보위대장 일, 그 두 가지 업무가 너무나도 나를 스트레스 주기 때문에 사리원식 거주를 포기하고 제가 문독으로 시집 들어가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때도 저를 통해서 수많은 소문들, 수많은 정말 다 입에 올리지 못할 다양한 문제들이 많이 퍼지게 하려고 보위부장이 얼마나 압력을 가했는데요.
그러한 보위부 일 문제를 제가 언젠가는 이 영상을 그 보위부 일만 다시 올리겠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돌아가는 이슈들, 북한이 원하는 이슈입니다. 탈북민 유튜버 분들이 사람은 실수를 할 수 있다고 앞서도 말했잖아요. 실수를 했을 수도 있고 그분들한테 잘못된 정보가 애초에 들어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북한 보위부의 모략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다시 이 부분에서 북한 보위부에 걸리지 않게끔 그들이 더 철저한 보안을 가지고 더 철저하게 더 좋은 정보, 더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더 노력은 분명히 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지난 기간 그 모든 것이 가짜라고 몰아붙이는 거는 북한이 원하는 대남 전략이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댓글들에 좀 정말 심각한 댓글들이 상당히 많이 달리던데 그런 댓글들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누구보다도 지금 천국 같은 매일매일 하루하루 감사하다고 탈북민 유튜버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모두가 진심이며 그 진심을 꼭 믿어주셔야 대한민국의 진짜 원하는 평화통일을 이루는데 그들이 큰 밑거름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